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방송 중이실걸?
점령전은 다치 안 되는 거 알죠?
방송하시는 분이에요?
아빠 안녕.
네, 율무님 방송.
어?
아, 유명하신
핑크야 안녕.
율무님 금장 찍으셨네.
반갑다. 잘 왔어.
어디서 하세요? 방송? 아프리카?
트위치.
트위치.
율무님 방송하시나 하시면 봐야겠다.
옴니게 반란 위도우로 갈아 마시는 거 보여줘요.
트레이서 할까?
그래, 한번 갈까? 이거 하고 옴니게 반란이나 하자.
나 뭐하지 얘들아? 트레이서의 자리야.
옴니게 반란 아까 위도우 잠깐 했었거든? <laughs> 딜이 안 박히던데 아예?
나도 볼래, 나도.
들어가지가 않아 딜이.
율무님 방송 안 켰나?
이거 짬 아니야? 아빠 원래 금장 아니야?
찐 맞아. 찐 거 같은데?
나 진짜 맞아요. 금장 달았어요.
아, 방송 안 키셨어. 왜 안 키셨대? 야, 율무님 원딜이야? 잠깐만.
이조 언니 실화냐?
일어나라니까 내가 누가 몰라.
야, 저기 한조 있다.
누가 한조?
이발 맞아줘.
하나 힐 밴. 보고 자. 아, 미안, 보고 아니네.
자랴 반.
윈스턴 잔다. 아.
오른쪽에 한조, 오른쪽에 한조 있어요.
로도 개피.
나이스.
루슈 반피. 자랴 필이야? 자랴 필, 자랴 필.
한조 먼저 잡아야 돼.
자리야부터.
자리야.
나이스. 이거 이겼다, 이긴다.
아나짤. 라인도. 거점에 라인. 라인 필.
금방 가요.
라인 짤.
올라와봐, 올라와봐.
쟤네도 한조 원딜이네. 존나 웃기네.
한조 대 위도우.
율무 형 왜 말을 안 해요?
안 들려요?
나왔다.
나 계속 얘기하고 있었는데.
방송 왜 안 켰어요?
방송 켰는데? 안 보여요?
안 보이지?
얘네 왼쪽으로 뭐 돌아다니는
왼쪽에 윈스턴 있고.
나 호구 줄게.
반피?
아, 너무 아파. 어디야?
하나 반.
도와줘.
윈선 한 대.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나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나 오른쪽 떨어졌어.
오른쪽에 한조 있다.
자리야 힐 밴. 한조 짤, 한조 짤. 야, 힐 좀.
자리야 한 대.
야, 망치다.
자리야 피반에 아나 개피.
아, 잘못 썼다.
잡아줘.
두명.
1벤.
가요. 아나짤.
나 힘좀 말좀 잘해 좀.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필. 윈스턴 짤.
나이스.
자리야 궁 있겠다.
먹어볼게.
얘네 망치 썼? 아, 망치 썼구나.
아, 썼어.
야, 날라가는 게 엄청 날라가는데, 루시오 미니까?
자리야.
뭐 패치돼서 그래.
야, 이거 낙사 조심해야 돼. 야, 디바야 맞아줘.
알았어.
네, 왼쪽에 자리야. 이렇게. 자리야 끌었어.
자리야 못 잡냐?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자리야. 야, 우리 디바.
야, 아, 못 먹었네?
아, 아파.
아, 그래. 뭐야, 이 망치 뭐야.
괜찮아, 괜찮아. 많이 뺐다, 공 많이 뺐다.
나 죽겠다.
이제 양보 같은 거 하지 않는다. 위도 한다, 오늘.
살려줘!
아, 90%까지 먹었다. 게이드.
뭐, 매트릭스
나이스, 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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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
라인필, 아씨.
아, 씨. 이또.
한 번만 먹으면 끝나요.
네.
나 윈스턴 할게, 얘들아.
나 뽕 90.
나 윈스턴 했어. 야, 한조 옆에, 한조 옆에, 한조 옆에. 야, 한조 옆에, 한조 옆에.
확인, 확인.
루시우 한 대.
너 잡자, 잡자, 저거
반피.
쫓아가, 이속 줄게.
한쪽 개피, 한쪽 개피.
이속 줄게.
따라가 잡아. 이거 자르면 살려, 우리.
루시우 개귀엽네.
자르자,
들어가자.
자리야 끌었어? 자리야 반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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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자리야 짤.
오케이, 자력 포커싱, 자력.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나 힐 가능해?
지금 안 보여?
못 망치야. 망치 나한테 보자.
라인 라인.
거점에 윈스턴, 거점에 윈스턴.
좀 윈스턴.
아, 씨발, 한조, 아, 못 봤다, 저거.
거점 루시우.
한쪽 개피.
루시오 거점. 루시오 반피.
루시우 필.
한 대만.
겐지, 겐지, 겐지.
얘 빠지고. 얘 폭 아예 이건가 없어. 방금 뽑은 거라서.
아, 이거
필.
따라가.
그냥 비비기, 비비기, 비비기.
아, 빠지고. 내 필, 필.
자리 한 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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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죽었어? 자리야 개피에요.
야, 안 왔다.
네, 루시우 비빈다.
짤.
루시우 비벼요, 루시우.
루시우 짤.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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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한조 개피. 짤.
야, 우리 아나 너무 힘들 것 같아.
아, 괜찮아. 잘하고 계시.
한두 번이야.
근데 루시우 패치돼서 진짜 좋아진 것 같다, 보니까.
근데 저거 힐이 너무 안 돼요. 힐이 너무 좁아. 루시우가 잘 따라다녀야 돼. 네가 모르는 거야.
저는 좋은 것 같은데?
라인 없는데 갈 거야?
루시우 유저한테 굉장히
아, 2층 다시 갈 거야? 정면 가자.
그리고 약간 원래 위도우로 루시우 못 잡으면 수치스러웠거든요? 근데 이제는 좀 약간 좀 핑계거리 생겼어. 아, 루시우 당했었구나, 이 정도.
그럼 2층 고고싱!
아니야, 아니야.
루시우랑 싸우는 맛이 있더라고, 이제. 반샷 한 명.
방청 빠졌어요.
대가리 샷 한 명.
자리야 잔다. 자리야 잔다.
아, 깨는데?
겐지 반피해요. 겐지 피 먹나요? 한조 짤.
한조 짤.
아, 이거.
인지 개피.
겐지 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물렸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윈스턴 개피.
아나
아나 짤.
나이스, 나이스.
아나 개피, 아나 짤.
아, 위에 루시, 위에 루시.
거점 먹을게.
루시우 짤.
이거 원숭이 우리 위도우한테 위도우 열심히 해왔거든.
율무 아빠님.
네?
율무 아빠님은 왜 유튜브 안 해요?
유튜브 하는데요, 저.
왼쪽에 한조, 윈스턴이 왼쪽에 한조 저기.
유튜브 해요?
유튜브 하셔.
한조 반피해요?
나 유튜브 하는지 몰랐어.
나 알바할 때 맨날 유튜브 아빠님 막.
그냥 방향 빠지고.
이것도 유튜브에 올려도 돼요?
자랴 필이요? 겐지 개피?
야, 필!
뒤에 겐지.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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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되었어.
야, 필! 잘했다.
겐지 컷, 겐지 컷.
아나님, 나 힐 한번.
아, 케어 좀 빠져.
안 켜볼게, 안 켜볼게.
루시우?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아, 나 살려줘, 얘들아, 나 살려줘.
나이스 짤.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보여?
어딨냐?
살려줄게, 어디 있는데?
아, 여기, 여기, 여기.
필.
아, 씨발.
나 이런 쉬운 샷이 안 맞더라.
나이스.
뽕 있음.
비트도 있어요.
자폭 있어.
상대 겐지 궁 쓰면 비트 쓸게.
점프 뛰면 1 줄게.
다구리 맞았네.
짤, 루시우 짤.
빼자.
윈스턴 오른쪽.
뭐야, 5대5 루시우 잘렸어요.
제발.
라인 있다, 라인 들어왔다. 라인 먼저 잡을래?
안 하나요?
나 이거 지금 뻥 줬어.
이번에 안 하나?
어, 뭐야.
한조 풀었어. 한조 짤.
나이스.
아, 고릴라가 나한테 와있다.
손이에요?
짤, 짤, 짤. 무서운 고릴라. 그냥 이길 줄 알고 막
얘네 안녕?
아, 겐지자, 겐지자, 겐지자.
들어오네.
1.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 갈고리 빠져도 바로 뒤질 뻔했는데.
나온데?
오, 쉣.
힐, 뒤에 힐, 뒤에 힐요.
야, 우리 라인 잡자, 저 라인 잡자.
아나님, 힐 좀만 줘봐
라인 먼저,
들어와, 라인 잡아봐.
고맙겠네요.
못 들어와, 라인 잡아봐.
라인 먼저, 라인. 라인 잡았죠?
나 잡았어, 라인 잡았어. 안 하게.
아,
왜 그래? 루시우 왜 그래? 때려봐. 안 아파. 때려봐.
예!
안 하잖아.
아이고.
아빠 급식은 자러 갈게요.
아이고, 우리 율무 짤.
또 잡아버리기.
파트.
아, 급식이 잘 자리. 다음에 또 온다.
힐 좀.
급식이 안녕.
이제 필일걸?
나 죽었어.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니, 모르겠어. 한도 빼도 돼요, 근데.
한 턴 뺄까?
한도 빼도, 한도 빼.
아, 이거?
나 이거 쓸까?
빨리 죽어.
쓸까 말까?
빨리 죽어.
안 쓸게, 그냥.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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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자, 빼자. 얘네 겐트 나왔어.
트레는? 아, 트레지.
아, 목 아파.
이 루시우 뭐야? 아, 이 새끼 뭐 이렇게 빨라? 끌 수가 없어, 이거.
간율무.
야, 소리 질러, 그렇지. 율무가.
나 뽕 나와요, 이제.
고마워. 땡큐는 thank you.
라인 망치 조심, 이번에. 나이스, 루시우 낙사.
라인 나. 야, 루슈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잡아, 뭐야.
근데 방금 빠지고.
아나 반피.
어, 나 죽었어.
고릴라, 뒤에 고릴라, 뒤에 고릴라.
괜찮아, 괜찮아.
뒤에 다 있다, 뒤에 다 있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나 짤, 하나 짤.
이 새끼 왜 나한테 왜 이러고 있어? 미쳤나봐.
야, 라인 컷.
아, 내가 그냥 침착하게
라인 짤, 라인 짤.
나 죽었어, 이거.
해야겠다, 이거.
겐지 개피.
아, 내가 나도 개피. 겐지 개피.
최대한 빨리 갈게.
겐지 컷.
나이스.
나이스.
야, 잠깐만.
나 왔어.
아깝다.
어, 나 산다. 아, 헤드셋 썼으면 들었을 텐데, 저거.
아, 율무 잔다, 율무 잔다.
할 것 같아.
아나 개피.
위에 트레.
안 왔잖아, 안 왔잖아.
필요한데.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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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피해, 원숭이 피해, 원숭이 피해.
트레 반피, 트레 반피. 야, 왜 이렇게 힘드냐? 갑자기 힘들어졌어.
야, 한 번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애들 견제 너무 오니까.
얘들아, 왜 그래, 나한테.
좀 하다 안 되면 위도 뺄게요.
너무 따로따로 간다, 우리.
그냥 2층에 한 번에 갈래요?
윈서 잡고 빼자, 윈서 잡고 빼자.
야, 얘네 한조도 뺐어. 얘네 한조 없어, 지금.
빼자, 빼자.
야, 한번 뿜고 나니까 좋다니까.
야, 우리 모여봐, 모여봐. 모여봐, 모여봐. 가지 말고.
저희 궁 많아요, 근데.
야, 요 윈스턴 잔다.
떴다.
잡자, 잡자.
한 마리 잡고 가죠, 한 마리 잡고.
자르러 가자. 윈서 자르러 가자.
야, 잡는다.
1.
야, 윈스턴 컷, 윈스턴 컷.
한 마리 잡고 go.
바로, 바로, 바로.
나이스.
Go go.
바로 가면 돼, 바로 가면 돼.
루시오 1벤.
Go go go. 바로 비트 킬게요.
뒤에 무였는데?
간다. 뭐야, 그 제압이야.
트레 너무, 너무 빡친데, 이거? 짤.
어쩌면 아나?
아이, 막타 라인 필이야, 라인 필이야.
아.
라인 짤, 라인 짤, 라인 짤.
아나 필.
미치겠다, 얘들 뭐야!
아나 컷. 나 잔다.
왜 나한테 궁을.
나 죽었어.
루시오 짤, 루시오 짤.
좀
아, 겐지 개피, 겐지 컷.
괜찮아, 괜찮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짤.
짤, 짤, 짤.
먹었다, 먹었다.
야, 우리 편 잘한다.
뭐야, 깜짝이야. 뭐 지나갔는데?
야, 나이스. 괜히 바꿨네.
아, 이거 파라만 할까? 저기 겐트인데?
짜증났어.
파라?
점점 늘어나는 팔로우. 예! 팔로우 고마워요. 호프님, 호페님. 저번에 유튜브에서 누가 점령전 이거 하는 거 좀 올려달라 그랬거든? 점령전 자리 잡고 이런 거 하고 싶다고.
근데 이거 윈스턴 근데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예 자리 잡을, 딜을 넣으려면 공격을 들어가야 되는데, 공격 들어가잖아.
야, 윈스턴, 야, 윈스턴 해도.
그럼 애들한테 물리면 그냥 죽거든.
나 갈고리 너무 아빠나네. 이야.
사실은 점령전 진짜 자리 잡기 힘들다. 우리 편이 잘 봐주고 그러면 좀 괜찮긴 해도 좀 어느 정도 같은 실력이면 힘들다, 근데.
아, 근데 이거 다리 없으니까 내가 수면밖에 못 넣어.
그래도 약간 넣는 게 있긴 있지.
아, 안 되면 다시 바꿔.
왼쪽 갈래? 왼쪽 갈래요? 이거 오른쪽 어차피 우리 라인 없잖아.
오른쪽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돼. 이거 다리아가
야, 트래커, 트래커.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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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오.
아빠
자리 헤드샷.
나 안 하자고
앙탈 넘나 귀여운 거 아냐?
잘 가요.
우쭈쭈
갈고리 빠지고, 갈고리
원숭이 따라.
물결표 쓰담.
빠지고.
야, 원숭이 반피.
로독 반피.
야, 호그 자, 호그 자. 윈스턴 1벤.
자리야 또 헤드샷.
야, 안 하게.
3일배.
원숭이 개피야, 원숭이 개피야.
너한테 간다.
나 거점 밟을게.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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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야, 안 아컷, 안 아컷.
네.
나이스.
얘네 호그?
잘해야 돼, 잘해야.
야, 호그 보는 중, 호그 보는 중.
자리야 잡자. 중앙에, 중앙 다리에.
잘해야, 잘해야, 잘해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루슈 짤.
이거 뻥 뽑아요, 그냥 안 하니. 잘 가?
트랙 개피해요. 옆에 빠짐.
nice, nice, nice.
잡아, 잡아.
잘 가요.
좀 빼자, 좀 빼자. 우리 라인 없어.
까비.
앞에서 못 막을 것 같은데?
윈스턴 1벤.
얘네 맥크리 나왔다, 맥크리 나왔다.
야, 뭐야, 나 왜 이렇게 녹아?
이거 좀
맥크리 나왔다.
라인이 없어서 우리 앞에서 못 막아줘.
위험한 것 같은데, 이거는.
뺏어 막자.
오케이, 뺄게요.
없네. 호그 다시 뺐네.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먼저 잡자.
난 금방 가자.
예, 진짜.
금방 가자.
맥크리 있어요, 오른쪽에 얘네.
유머니 눌러. 야, 트래필, 트래필.
역행 빠졌네, 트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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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미안, 미안. 안 죽는 건데.
빠졌어. 수면 빠졌어.
아, 왼쪽에
근데 얘네 왜 거점을 안
아, 거점을 안 먹는데?
윈스턴.
와? 거점에 안 와.
안 왔잖아, 안 왔잖아.
나이스.
트리클!
나이스, 댓글자.
크레 개피.
야, 트레 명 받았습니다인데,
맥클, 맥클, 맥클.
아니, 얘네 못 들어와, 얘네 못 들어와, 얘네 못 들어와, 이러면 얘네 못 들어와.
그냥? 위도우 마킹하기 명 받았습니다 하고 죽어라 쫓아온대, 잘.
루시필, 루시필.
인천 우리 기지에 있어요. 태어났어. 우리,
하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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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하나.
아, 루시우, 야, 이걸 자리하가?
아, 호구야 빼요. 호구가 빼야
와, 이걸 자리하다니.
막았지, 막았지.
자리 헤드샷.
야, 윈스턴 충분히 막아, 충분히 막아.
우리 궁 있잖아.
자리야, 잡자, 잡, 자리야, 잡게, 잡.
충분히 막아.
잘.
와우.
맥크리 조심.
잘 쏜다.
아파.
맥, 한 대야, 한 대.
오른쪽에 젠야타. 오른쪽에 야타 있어요?
야타 반피해요.
젠야타 필.
야타 필. 윈스턴 여기, 우리 위도우 돈다.
쟤네 거의 케어 안 돼요.
윈스턴 여기, 뛰었어, 여기, 있어, 여기. 윈스턴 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루슈 짤.
윈스턴 짤, 윈스턴 짤.
야타 개피, 야타 컷.
맥크리.
크레
쟤 옆에 빠지고.
어딜 감히 석양을.
컷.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수고, 수고.
수고해요.
맞나.
서버님 이거 유튜브 각인가요? 유튜브 각?
올려줘요.
유튜브 각?
유튜브 동시송출? 아, 근데 아나님 너무 잘하시던데.
아, 감사합니다.
안 오네.
근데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점령전 좀 올려달라고 하긴 했거든요.
아, 그럼 모르지, 이거는.
이거 올릴 수 있으면 올릴게요, 그러면.
아,
달려야지, 없다.
윈스턴 살아있다.
윈서, 윈서, 윈서.
윈스턴 필, 윈스턴 짤.
나이스.
뭐야, 어디 있어?
자리야 궁 있겠다.
먹어볼.
얘네 망치 썼? 아, 망치 썼구나.
아, 썼어, 썼어, 썼어.
야, 날아가는 게 엄청 날아가는데, 루슈 미니까?
자리야.
뭐, 패치돼서 그래.
야, 이거 낙사 조심해야 돼. 야, 디바야 맞아줘.
알았어.
네, 왼쪽에 자리야. 밑에. 자리야 끌었어.
자리야 못 잡냐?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자리야. 야, 우리 디바.
짤?
야, 뭐, 아, 못 먹었네?
아, 아파.
아, 그래. 뭐야, 이 망치 뭐야.
괜찮아, 괜찮아. 많이 뺐다, 궁 많이 뺐다.
나 죽겠다.
이제 양보 같은 거 하지 않는다. 위도 한다, 오늘.
살려줘!
아, 90%까지 먹었다. 게이드.
뭐, 매트릭스
나이스, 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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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
라인 필, 아이씨.
아, 씨. 새끼들.
한 번만 먹으면 끝나요.
네.
나 윈스턴 할게, 얘들아.
야, 뽕 90.
나 윈스턴 했어. 야, 한조 옆에, 한조 옆에, 한조 옆에. 야, 한조 옆에, 한조 옆에.
확인, 확인.
루슈 한 대.
너 잡, 저거
반피.
쫓아가, 쫓아가.
잡자, 저거 잡자, 저거 잡자.
이동 줄게.
한쪽 개피, 한쪽 개피.
이동 줄게.
따라가 잡아. 이거 자르면 살려, 우리.
루슈
가자,
자르자, 가자, 가자.
개귀엽네.
들어가자.
자리야 끌었어? 자리야 반피? 자리야, 자리야 반?
오케이, 자리 포커싱, 자리.
자리야 짤, 자리야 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피.
나 힐 가능해?
지금 안 보여?
못 망치야. 망치 나한테 보자.
라인 라인.
거점에 윈스턴, 거점에 윈스턴.
좀 윈스턴.
아, 씨발, 한조, 아, 못 봤다, 저거.
거점 루시우.
저기.
루시오 거점. 루시오 반피.
루시우 필.
한 대만.
겐지, 겐지, 겐지.
반 빠지고. 얘 폭 아예 이건가 없어. 방금 뽑은 거라서.
아, 이거
필.
가봐 그냥.
그냥 비비기, 비비기, 비비기.
다 빠지고. 내 필, 필.
자리 한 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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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자리 개피해요.
야, 안 왔다.
네, 루시오 비빈다.
짤.
루시오 비벼요, 루시오.
나 짤. 한조, 헤드.
야,
한조 개피. 짤. 좀 하다 안 되면 위도 뺄게요.
너무 따로따로 간다, 우리.
그냥 2층에 갈래요?
윈서 잡고 빼자, 윈서 잡고 빼자.
야, 얘네 한조도 뺐어. 얘네 한조 없어, 지금.
빼자, 빼자.
야, 한번 그, 뿜고 나니까 좀
야, 우리 모여봐, 모여봐. 모여봐, 모여봐. 가지 말고.
저희 궁 많아요, 근데.
야, 요 윈스턴 잔다.
떴다.
잡자, 잡자.
한 마리 잡고 가죠, 한 마리 잡고.
자르러 가자. 윈서 자르러 가자.
야, 잡는다.
1.
야, 윈스턴 컷, 윈스턴 컷.
한 마리 잡고 go.
바로, 바로, 바로.
나이스.
Go go.
바로 가면 돼, 바로 가면 돼.
루시우 1벤.
Go go go. 바로 비트 킬게요.
뒤에 물렸는데?
간다. 뭐야, 뭐 제압이야.
트레 너무, 너무 빡친데, 이거? 짤.
어쩌면 아나?
아니, 막 라인 필이야, 라인 필이야.
아.
라인 짤, 라인 짤, 라인 짤.
아나 필.
미치겠다, 얘들. 뭐야!
아나 컷. 나 잔다.
왜 나한테 궁을.
루시오 짤, 루시오 짤.
좀
아, 겐지 개피, 겐지 컷.
겐지다, 겐지 짤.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짤.
짤, 짤, 짤.
먹었다, 먹었다.
예. 아, 우리 편 잘한다.
뭐야, 깜짝이야. 뭐 지나갔는데?
야, 나이스. 괜히 바꿨네.
아, 이거 파라 한번 할까? 저기 겐트인데? 생각해.
파라?
점점 늘어나는 팔로우. 예! 팔로우 고마워요. 후푸님, 후페님. 저번에 유튜브에서 누가 점령전 이거 하는 거 좀 올려달라 그랬거든? 점령전 자리 잡고 이런 거 하고 싶다고.
근데 이거 윈스턴 근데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예 자리 잡을, 딜을 넣으려면 공격을 들어가야 되는데, 공격 들어가잖아.
야, 윈스턴 호그.
그럼 애들한테 물리면 그냥 죽거든.
그러니까 나 갈고리 메인이 다 아빠나 돼. 이거 갈고리야.
사실은 점령전 진짜 자리 잡기 힘들다. 우리 편이 잘 봐주고 그러면 좀 괜찮긴 해도 좀 어느 정도 같은 실력이면 힘들다, 근데.
가지고 다리가 없으니까 내가 수면 맞고 죽는
그래도 약간 넣는 게 있긴 있지.
아, 안 되면 다시 바꿔.
왼쪽 갈래? 왼쪽 갈래요? 이거 오른쪽 어차피 우리 라인 없잖아.
오른쪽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 이거 다리아가
야, 트래커, 트래커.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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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아빠
자리 헤드샷.
나 하나 쪽으로
암살 넘나 귀여운 거 아냐?
잘 가요.
우쭈쭈
갈고리
원숭이 따라.
물결표
빠지고, 갈고리 빠지고.
야, 원숭이 반피.
수담수다.
로독 반피.
야, 호그 자, 호그 자. 윈스턴 1벤.
자리야 또 헤드샷.
야, 안 하게.
힐
원숭이 램피야, 원숭이 램피야.
너한테 간다.
나 거점 밟을게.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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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야, 안 아컷, 안 아컷.
나이스.
얘네 호그?
자리야, 자리야.
야, 호그 보는 중, 호그 보는
자리 잡자. 이 중앙에, 중앙 다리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아, 안 돼, 안 돼, 안 나이스.
루시우 짜.
야, 나 지금 방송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중이실걸?
점령전은 다치 안 되는 거 알죠?
아, 방송하시는 분이에요?
아빠 안녕.
네, 율무님 방송.
어?
아, 유명하신 분인가?
핑크야 안녕?
율무님 금장 찍으셨네.
반갑다. 잘 왔어?
어디서 하세요? 방송? 아프리카?
트위치.
트위치, 트위치.
생각하고도 오늘
율무님 방송하시나 좀 봐야겠다.
옴니게 반란 위도우로 갈아 마시는 거 보여줘요.
트레이서 할까?
큐.
그래, 한번 갈까? 이거 하고 옴니게 반란이나 하자.
아, 뭐하지, 얘들아?
아,
트레이서에 자리야.
옴니게 반란 아까 위도우 잠깐 했었거든?
어, 스킨 존나 예쁘다.
<laughs> 딜이 안 박히던데 아예?
나도 볼래, 나도.
들어가지가 않아 딜이.
율무님 방송 안 켰나?
뭐라고? 안 앞에?
이거 짱 아니야? 이거 아빠 원래 금장 아니야?
찐 맞아, 찐 맞아. 찐인 것 같은데?
나 진짜 맞아요.
아, 점수
금장 달았어요.
아, 방송 안 키셨어.
존나
왜 안 키셨대? 야, 율무님 원딜이야?
야, 우리 이조원디 실화냐?
잠깐만.
일어나라니까 내 뭐가 몰라.
자, 이거 좀.
야, 저기 한조 있다. 디바야 맞아줘.
하나 힐 밴. 호그 자. 아, 미안. 호그 아니네.
야, 아, 나 후면.
자라 반.
윈스턴 잔다. 아.
미안해.
오른쪽에 한조, 오른쪽에 한조 있어요.
나가 없다.
로독 개피.
나이스.
루슈 반피. 자라 필이야? 자라 필, 자라 필.
한조 먼저 잡아야 되는데.
자리야보자, 자리야보자, 자리야보자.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이거 이겼다, 이긴다.
점프하지 마, 점프하지 마.
아나짤, 아나짤. 라인도. 거점에 라인. 라인 필.
야, 금방 가요.
라인 짤.
올라와봐, 올라와봐.
쟤네도 한조 원딜이네. 존나 웃기네.
한조대 위도우요?
율무 형 왜 말을 안 해요?
안 들려요?
한 나왔다. 윈스턴 어디?
나 계속 얘기하고 있었는데.
들려, 들려, 들려. 방송 왜 안 켰어요?
방송 켰는데? 안 보여요?
안 보이지?
얘네 왼쪽으로 뭐 돌았는데
왼쪽에 윈스턴
맞아줘, 디바야.
윈스턴.
있고.
아, 나 호구 줄게, 호구 줄게.
또 끌었어. 반피?
아, 너무 아파. 뭐 어디야?
하나 반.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윈선 한 대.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짤, 뭐야 이거.
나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나, 아나, 아나. 아나 오른쪽 떨어졌어.
오른쪽에
야, 자리 힐 밴,
안 와, 안 와.
한조 있다.
자리 힐 밴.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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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야, 힐 좀.
자리야, 한 대.
야, 망치다, 망치.
아니 끌었어.
자리야 피반에 아나 개피.
망치 조심해 이거.
망치 있어, 망치 있어, 망치 있어.
아, 잘못 썼다.
없는데?
잡아줘.
후면.
힐 밴, 힐 밴.
또 가요? 아나 짤.
나 힘좀 나이스, 잘해.
야, 우리 아나 너무 힘들 것 같아.
아, 괜찮아.
잘하고 계시.
한두 번이야.
근데 루시우 패치돼서 진짜 좋아진 것 같다, 보니까.
근데 저거 힐이 너무 안 돼요. 진짜 너무 클 것 같아. 루시우가 잘 따라다녀야 돼. 네가 보시면.
저는 좋은 것 같은데?
라인 없는데 정면 갈 거야?
루시우 유저한테 굉장히
아, 2층 갈 거야? 정면 가자.
그리고 약간 원래 위도우로 루시우 못 잡으면 수치스러웠거든요? 근데 이제는 좀 약간 좀 핑계거리 생겼어. 아, 루시우 당했었구나, 이 정도.
좀 2층 고고싱!
예, 어디야?
루시랑 싸우는 맛이 있더라고, 이제. 반샷 한 명.
저 방금
야, 자리야 잔다.
대가리 샷 한 명.
자리야 잔다.
아, 깨는데?
겐지 반피해요. 겐지 피 먹나요? 한조 짤.
한조 짤.
아, 이거.
움직여 피.
겐지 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물렸어.
잡았어, 잡아줄게, 잡아줄게.
윈스턴 개피.
하나,
나이스, 나이스.
하나 개피, 하나 짤.
아나 짤.
아, 위에 루시, 위에 루시.
거점 먹을게.
루시 짤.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원숭이 우리 위도우한테 슈퍼인데 위도우 유튜브 해왔어.
율무 아빠님.
네?
율무 아빠님은 왜 유튜브 안 해요?
유튜브 하는데요, 저.
왼쪽에 앉아. 윈스턴이 왼쪽에 앉아 저기.
유튜브 해요?
유튜브 하시오, 유튜브 하시오, 유튜브 하시오.
한조 반피해요.
나 유튜브 하는지 몰랐어.
나 알바할 때 유튜브 한번 해봐.
그냥 자기방 빠지고.
이것도 유튜브에 올려줘요.
자랴 필이요. 겐지 개피.
야, 피해.
뒤에 겐지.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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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되었어.
야, 피해. 잘했다.
겐지 컷, 겐지 컷.
아나님 나 힐 한번
아, 케어 빠졌다.
안 해볼게.
루시우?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아, 나 살려줘, 얘들아, 나 살려줘.
나이스 짤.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보여?
어디 있는데?
살려줄게, 어디 있는데?
나 여기, 여기, 여기.
왼쪽 필.
아, 씨발.
힐 뭐 산다.
나 이런 쉬운 샷이 안 맞더라.
필. 나이스.
뽕 있음.
비트도 있어요.
자폭 있어.
상대 겐지 궁 쓰면 비트 쓸게.
점프 뛰면 1 줄게.
갈고리 맞았네.
자, 루시우 자.
빼자.
윈스턴 오른쪽.
뭐야, 5대5 루시우 잘렸어요.
제발.
라인 있다, 라인 들어왔다. 라인 먼저 잡을래?
안 하나요?
나 이거 지금 뻥 줬어.
안 하나?
어, 뭐야.
한조 풀었어. 한조 짤.
나이스.
아, 고릴라가 나한테 와있다.
손이에요?
짤, 짤, 짤. 무서운 고릴라. 그냥 이길 줄 알고 막
얘네 아니야?
야, 겐지자, 겐지자,
들어오네.
야, 너,
겐지자. 필.
아, 갈고리 빠져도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나오네?
바로 뒤질 뻔했는데.
오, 쉣.
힐, 뒤에 힐, 뒤에 힐요.
야, 우리 라인 잡자, 저 라인 잡자.
아나님, 힐 좀만 주면
라인 먼저, 라인 먼저 잡자,
들어와, 라인 잡아봐.
고맙겠네요.
못 들어와, 라인 잡아봐.
라인 먼저, 라인. 라인 잡았죠?
나 잡았어, 나 잡았어. 안 하게. 아,
왜 그래? 진짜 왜 그래? 때려봐. 안 아파. 때려봐.
예!
안 하다 잡았어.
아이고.
아빠 급식은 자러 갈게요.
아이고, 우리
또 잡아버리기.
파트.
아, 그치기 잘 자리. 다음에 또 온다.
힐 좀.
그치기 안녕.
이제 필일걸?
나 죽었어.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니, 모르겠어. 한도 빼도 돼요, 근데.
한 턴 뺄까?
한도 빼도, 한도 빼.
아, 이거?
나 이거 쓸까?
빨리 죽어.
쓸까 말까?
빨리 죽어.
안 쓸게, 그냥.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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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자, 빼자. 얘네 겐트 나왔어.
트레는? 마트레지.
아, 목 아파.
이 루시우 뭐야? 아, 이 새끼 뭐 이렇게 빨라? 끌 수가 없어, 이거.
반율무.
야, 소리 질러, 그렇지. 율무가.
나 뽕 나와요, 이제.
고마워. 뺄게, 좀 뺄게.
라인 망치 조심, 이번에. 나이스, 루시우 낙사.
라인 막. 야, 루슈 잠깐 뭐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상대 지금 빠지고?
아나 반피.
아, 나 죽었어.
고릴라, 뒤에 고릴라, 뒤에 고릴라.
괜찮아, 괜찮아.
뒤에 다 있다, 뒤에 다 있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나 짤, 하나 짤.
이 새끼 왜 나한테 왜 이러고 있어? 미쳤나봐.
야, 라인 컷.
아, 내가 그냥 침착하게 해야겠다, 이거.
라인 짤, 라인 짤. 겐지 개피.
아, 내가 나도 개피인데. 헨지 개피.
최대한 빨리 갈게.
헨지 컷.
나이스.
나이스.
야, 잠깐만.
나 왔어.
아깝다.
나 산다. 행세 썼으면 들었을 텐데, 저거.
아, 율무 잔다, 율무 잔다.
할것 같아.
아나 개피.
위에 트레?
안 왔잖아, 안 왔잖아.
필요한데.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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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피해, 원숭이 피해, 원숭이 피해.
트레 반피, 트레 반피. 야, 왜 이렇게 힘드냐? 갑자기 힘들어졌어.
아, 나 한 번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애들 견제 너무 오니까.
왜 그래, 나한테.